Mes yeux fermés, premier rituel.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laughs> 또 이렇게 엄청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고 인사를 하니까 조금 어색하네요. 어떤 영상을 가지고 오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유월, 칠월 동안 에이치앤엠에서 야금야금 또 구매를 몇 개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 아이템들을 먼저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카메라를 켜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먼저 제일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옷은 짠! 어디서 많이 본 블라우스이죠? <laughs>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린 적 있는 그 화이트 퍼프 블라우스랑 거의 비슷한 느낌의 블라우스인데 디테일이 조금 달라요. 이 옷의 제일 포인트는 이렇게 리본이 세 개가 똥똥똥 귀엽게 달려있습니다. 이 리본은 두 개는 장식이고 요 위에 것만 실제로 풀 수 있는 리본인데 트임이 엄청 깊거나 하지 않아가지고 뒤에 후크 없는 뭐 브래지어라든지 아니면은 위에 튜브탑 같은 거 딱 입어주고 이 블라우스 입어주면은 많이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정도의 트임인 것 같아요. 두 번째 디테일은 <laughs> 여기 앞부분에 보면은 셔링이 아주 조금 들어있어요. 밋밋해 보이지 않고 좀 더 귀여운 포인트가 되는 그런 블라우스예요. 예전 블라우스랑 비교했을 때는 몸통 핏이 약간 더 슬림하게 떨어지고 길이도 길어진 느낌? 이렇게 늘려놓은 느낌이라서 이거를 스몰을 입으니까 저한테 퍼프가 좀 더 커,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이라서 이거는 엑스 스몰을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여름 같은 경우에는 옷을 레이어드 이것저것 한다기보다는 뭔가 포인트가 되는 아이템을 매치한다든지 이런 디테일이 있는 옷을 딱 하나 입어주는 게 좀 예쁘기도 하고 편하기도 하고 <laughs> 시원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딱 이런 디테일 있는 블라우스 하나 입고 밑에는 사실 이게 하의가 생각보다 많이 휘뚜루마뚜루 많이 매치가 되더라고요. 굉장히 로맨틱하면서 귀여운 무드를 가지고 있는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 주변에도 이거 그 블라우스도 가지고 있고 이것도 가지고 있는 분이 몇 분 계세요. 짠!
두 번째는 요 색감이 너무 사랑스러운 뷔스티에입니다. 약간 딸기우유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검정색도 있었는데 아, 검은색을 같이 살 걸 약간 후회하는 그런 뷔스티예요. 그래서 요거 끈은 탈부착이 돼가지고 이렇게 없이, 끈 없이 그냥 탑으로만 입을 수도 있는 그런 뷔스티에입니다. 모양이 뭔가 조개가 생각나지 않나요? 인어공주로? <laughs> 죄송해요. 그래서 <laughs> 바스락바스락하는 방수 소재 같은 느낌이에요. 비닐 같은 소재? 이런 소재? 통풍이 되거나 막 그런 스타일은 아닌 것 같고, 여기 잘 보면은 이 안에 몸통을 잡아주는 요 천이 하나 있고 바깥에 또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는 천이 두 겹으로 덧대어져 있어요. 뭔가 이렇게 늘어날 것 같고 여기, 여기도 막 고무 같고 그렇잖아요? 고무가 있긴 있네? 전혀 신축성이 없어가지고 딱 입었을 때 여기가 확 이렇게 되는 느낌? 이렇게 <laughs> 숨을 못 쉴 정도는 아닌데 밥을 먹으면 조금 어, 약간 힘든, 힘겨운 느낌? 이런 건 또 딱 맞게 입어줘야 몸에 많이 이상하지 않아가지고 저는 삼십이 사이즈를 구매를 했습니다. 단독으로 입는 것도 되게 예쁘고 어, 그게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면 저처럼 안에 이너 반팔티를 입고 그 위에 입어주셔도 굉장히 예쁜 그런 블라우스, 아 블라우스. <laughs> 굉장히 예쁜 그런 뷔스티에입니다. 생각보다 많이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 되게 발랄하고 귀여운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탑인 것 같아요. 엄청 막 매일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은 아니지만 뭔가 어디 놀러 가거나 기분 전환하고 싶을 때 입어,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요 블라우스입니다. 요거는 딱 걸어놨을 때 모양이 예쁘지가 않아가지고 모르, 잘 고객님들이 잘 보시진 않더라고요. 입어보자마자 너무 만족해가지고 구매를 했었거든요. 색상이 화이트랑 요 블랙이 있는데 저는 화이트보다는 블랙이 좀 더 멋스러운 느낌이라서 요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원단이 되게 어디서 많이 본 원단이죠. 로육일에서 구매했었던 그 화이트 블라우스랑 비슷한 짜글짜글한 느낌의 그런 원단이에요. 그래서 여름에 되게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랩 형식의 블라우스인데 이 브이넥 파임이 저는 단독으로 이렇게 여며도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의 파임이긴 했는데 만약에 이 깊이가 부담스럽다 하시면 그냥 나시탑 같은 거 입어주셔도 전혀 이상하지 않고 뭔가 오히려 좀 더 다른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인 것 같아요. 여기 리본이 <laughs> 엄청, 엄청 길어요. 이렇게 이 뭔가 가디건 형식으로 입기에는 무리가 있고 리본을 묶어서 연출할 수도 있고 저는 리본 디테일이 있는 바지랑 입었을 때 이 리본을 허리에 막 칭칭 감아서 숨겼었거든요. 그렇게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세련된 느낌? 그런 느낌이 드는 <laughs> 블라우스예요. 다음은 요 블라우스입니다. 어, 요건 색감이 되게 쨍하게 나오네? 저는 이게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던 블라우스예요. 톤 다운된 뮤트! 뮤트 색상! 여름 뮤트한테 찰떡일 것 같은 그런 색상의 하늘색이거든요? 되게 예쁜 색감이에요. 요거는 제가 보자마자 아, 이거 난, 이 색깔 나한테 찰떡인데? 이래가지고 한번 대봤더니 예쁘더라고요, 또. 이게 진짜 색깔이 안 나오냐? 아무튼 넉넉한 핏으로 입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사이즈를 큰 걸 했어요. 미디움이었나? 응. 미디움을 했습니다. 스몰도 입어봤는데 스몰은 약간 목 부분이 좀 타이트하기도 하고 이 어깨가 좀 좁아지니까 알죠? 딱 여기까지 sleeveless 입을 때 딱 여기, 여기에 이렇게 딱 가려지면은 좀 날씬해 보이는 그런 겨드랑이도 딱 가려주고 이 어깨 군살도 가려주는 약간 그런 느낌이 좋을 것 같아서 미디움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살짝 이 목 부분에 디테일이 들어가 있긴 한데 유넥보다는 살짝 목이 올라오는 이런 느낌이 뭔가 좀 분위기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제가 또 이렇게 반 올라오는 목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뒤에는 이렇게 리본을 묶을 수 있게 귀여운 포인트로 돼 있습니다. 뒷부분엔 또 트임이 또 이렇게 깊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제 생각에는 안에 튜브탑 같은 거를 꼭 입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여름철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다음은 짠! 저는 이 sleeveless를 그 검정색도 있고 흰색도 가지고 있는데 굉장히 만족하면서 입고 있던 찰나에 요 너무 귀여운 느낌의 패턴이 같이 나와가지고 바로 냉큼 구매를 했습니다. 꽃 모양 패턴이 되게 여름에 시원하게 보이는 그런 느낌의 패턴인 것 같아요. 저한테 뭔가 좀 잘 어울리길래 <laughs> 입어봤는데 너무 잘 어울리길래 구매를 했습니다. sleeveless가 딱 단독으로 입었을 때 많이 파인 sleeveless가 많잖아요. 저는 특히 여기 몸통이 작아가지고 그런 sleeveless를 구매할 때 어려움이 좀 많았는데 작은 사이즈를 구매를 하니까 요 파임도 그렇고 요 깊이가 딱 저한테 딱 맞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만족하면서 잘 입고 있습니다. 그 네이비 색상의 치마랑 입어주고 겉에 화이트 색상을 걸쳐주니까 딱 중간에 블라우스가 포인트가 된 그런 느낌? 굉장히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sleeveless입니다. 다음은 요 원피스인데요. 저한테 발목까지 오는 굉장히 긴 기장감의 원피스예요. 이 원피스의 포인트는 바로 이 뒷부분에 이 리본과 아주 시원하게 트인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건 단독으로 입는 게 제일 예쁜데 저는 일상복으로 입다 보니 그냥 자켓 같은 거를 걸쳐서 입고 있습니다. 여기 어깨끈이 이렇게 귀엽게 셔링으로 들어가 있고 두께감이 좀 있어가지고 엄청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원피스인 것 같아요. 마음에 들었던 점은 여기가 스퀘어 넥이라는 거? 제가 요즘에 스퀘어 넥이 저한테 좀 잘 어울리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딱 스퀘어 넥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원단 자체가 구김에 좀 강한 원단인 것 같아서 되게 휘뚜루마뚜루 잘 입게 되는 손이 가는 그런 원피스인 것 같아요. 진짜 편한 느낌? 풍성한 핏이거든요. 안쪽에 안감이 따로 없이 콧겹으로만 돼 있어가지고 오히려 좀 더 시원하고 통풍 자체가 좀 잘 되는 그런 원단인가 봐요. 오늘 옷을 고민하기 귀찮을 때? 그럴 때 딱 손이 막 가는 그런 원피스라서 되게 잘 입고 있어요. 이제 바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이 바지입니다. 검정색 바지. 검정색 바지는 굉장히 많지만 이걸 또 제가 들어오자마자 구매를 했었죠. 이게 지금 매장에는 들어온 지 좀 돼가지고 재고가 많이 없을 것 같은데 온라인에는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색상은 두 가지가 있었고 저는 검정색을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이게 엄청 진짜 엄청 얇고 원단 자체가 시원한 그런 원단 있잖아요. 되게 얇아서 딱 입었을 때 진짜 다들 시원하고 안 입은 것 같다고 했어요. <laughs> 아, 이거는 입어보셔야 돼요. 광택이 좀 도는 엄청 찰랑찰랑 거리는 느낌이에요. 뒤쪽에는 밴딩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사이즈를 조금 작은 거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합니다. 저는 보통 삼, 사를 입는데 요거는 삼, 이 사이즈를 했거든요. 왜냐면 이게 길이가 엄청 길어서 삼, 사를 하면 저한테 너무 끌릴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앞부분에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laughs> 트임이 있어가지고 엄청 밋밋하지 않고 여기 주머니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달려있어요. 전 주머니가 없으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이 바지의 최대의 포인트는 밑단에 있는 요 슬릿입니다. 짠! 옆쪽으로 슬릿이 이렇게 터져 있거든요. 그래서 걸을 때마다 이렇게 찰랑찰랑 거리는 게 더, 이래서 더 시원한가? 이 슬릿이 조금 깊게 들어가 있어요. 무릎, 무릎까지는 아닌가? 무릎 조금 밑? 그래서 더 시원하고 뭔가 포인트가 되는 그런 느낌? 그래서 되게 편안한 룩에 티셔츠랑 그냥 이렇게 입기에도 괜찮고 딱 블라우스랑 입어줘도 원단 자체가 실키하고 포인트들이 아예 밋밋한 느낌은 아니라 가지고 여러 가지 착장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바지입니다. 이번 여름 제 교복 바지나 다름없는 그런 바지예요. 추천합니다. 근데 저는 저한테 기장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바닥 청소를 하고 다닌다는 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옷은 바로 이 팬츠입니다. 제가 제일 최근에 구매한 팬츠인데 보이시나요? 광택감? 굉장히 실키한 느낌의 아이보리 팬츠예요. 그래서 원단 자체가 굉장히 두꺼운 느낌이라서 조금 한여름에 입기에는 더운가 싶긴 하지만 이런 두꺼운 원단이라서 전체적인 핏이 힘이 딱 있는 그런 핏이에요. 입었을 때 핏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고 하이 웨이스트에 와이드한 핏의 팬츠입니다. 디테일들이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일단 제가 정말 좋아하는 핀턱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뒷주머니도 이렇게 밋밋하지 않게 플립으로 들어가 있어요. 핀턱을 따라서 이 앞, 앞주름이 이렇게 있습니다. 헉! 이게 뭐야? 얼룩이 있네? 제일 이 옷의 포인트는 바로 옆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는데 주머니 라인에 이런 지느러미가 <laughs> 귀엽게 있다는 점. 짠! 이게 이 옷의 포인트예요. 슬리브리스랑 입어도 괜찮은 것 같고 아니면은 뭐 블라우스랑 입어도 그냥 반팔티랑 입어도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면 이렇게 가디건 위에 이렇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거 아직 아껴 입는다고 한 번도 안 입고 나갔는데 내일 당장 입어야겠어요. 아무튼 이것도 마찬가지로 길이가 조금 있어가지고 바닥 청소를 하고 다녀야 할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옷들은 여기까지고요. 저의 찐 칠월 장바구니 아이템들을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laughs> 매장이나 온라인에서 구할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얼른 여러분도 어, 마음에 드시는 옷 겟하셔서 같이 팔월을 즐겁게 보내봅시다. 그래서 오늘 저의 장바구니 영상이 여러분의 쇼핑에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Les yeux fermés,
어, 이거 어떡하지?
première étoile, je sous la lune es-tu là?
어디서 묻은 거지? 물빨래 해야 되나? 아,
Mon silencieux, gros yeux violets, elle a tout le lever du soleil.
입으면 안 보이긴 하는데. 아, 입으면 안 보여서 몰랐나 봐.
Se balade dans les rues de Paris, imagine son amour.
안녕.
Anges ne danse, c'est la femme de sa vie.
안녕.
Se balade dans les rues de Paris, imagine son amour.